뇌 에너지를 경제적으로 사용을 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고차원적 사고를 안 하고 한 가지에 집중을 한다 라는 내용인데, 자, the brain 이게 키워드야. 뇌는 고 높은 에너지 소비자이다. 고에너지 소비자이다. 포도당, glucose, 포도당 말하는 거지. 포도당 사용한다 이거지. 그리고 그것은 그 뇌의 연료이다. 뭐 말하는 거야? 포도당 말하는 거지. 한마디로 뭐야? 뇌 포도당 사용한다. 자, 비록 뇌가 account for 차지할지라도, merely 단지 겨우 3%만 차지할지라도, 인간 몸 체중의 3%만 차지할지라도 뇌는 소비한다. 20%를 이용 가능한 연료, 연료 뭐라 그랬어? 포도당. 이용 가능한 연료의 20%를 사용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뇌는 체중의 3%밖에 차지를 안 해. 근데 사용하는 거는 3%가 아니라 20%만큼 사용해. 좋은 뜻에서 쓰인 거야. 가성비가 좋다 이 말이야. 자, 하지만 나왔지. 하지만 여러분의 뇌는 저장을 할 수 없어. 포도당, 연료를 저장을 할 수 없어. 비축 불가. 비축 불가. So 그래서 어떻게? 뇌는 지불해야 돼. 대가를 치러야 해. 뭐뭐 할 때, 그것이 활동할 때마다 요 정도 되겠지? 뇌가 활동할 때마다 무슨 말이야? 그때그때 써야 된다. 아꼈다가 나중에 써야지 이거 안 돼. 그때그때 바로바로 써야 돼. 자, since 때문에야. 여러분의 뇌가 굉장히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뇌는 economizes 경제적으로 사용한다. 아끼다, 절약하다 이 뜻이야. 뇌는 아낀다, 경제적으로 사용한다. 뇌의 연료 자원을 경제적으로 잘 써. 적응 잘해서 연료 잘 써. 지금까지 내용 다시 한번. 뇌 포도당 사용한다 그랬지? 체중의 3% 사용, 체중의 3% 차지. 근데 사용하는 거 20%. 자, 근데 연료를 비축할 수가 없어. 그때그때 써야 돼. 근데 적응은 잘해요. 그래서 연료 잘 아꼈어. 요까지가 내용이야. 따라서 during 동안에잖아. 스트레스, 굉장히 높은 스트레스의 기간 동안, 스트레스 받으면 이 말이지. 스트레스 받으면, 스트레스 받는 기간 동안 뇌는 shift away from A to B라고 내가 굳이 이렇게 적어놨는데 뭐 그냥 여기서 여기로 이동하다 라고 해석을 해도 되겠지. A에서 떠나서 B로, away from A to B. 그것은 이동한다. 여기서 여기로. 여기서 내가 봐봐. 여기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적어놨어. 이따가 설명할게. 자, 일단 해석. 그것은 뇌는 이동한다. 어디서? 미묘한, 뭐야, 상황에, 이거 뉘앙스 말하는 거야, 뉘앙스. 우리 말할 때 뉘앙스 있잖아. 뉘앙스라고 하는데, 미묘한 차이의 분석에서 하나의 고정된 초점으로 이동한다. 스트레스 상황에 하나의 고정된 초점으로 이동한다. 여기서 여기로 이동한다. 이거 뭔 말이야 이게? 상황의 미묘한 차이의 분석? 뭔 말이야? 아무튼 여기서 여길로 집중한다. 그 말은 뭐야? 여기 하나라고 나와있지? 하나에 집중한다. 그때 쉽게 말해서. 근데 at hand, 손에 닿을 수 있는 이거잖아. 가까이 있는 당면한 스트레스적인 상황에 단일에 그리고 고정된 초점으로 이동한다 라고 했어. 여러분은 sit back, 편안히 앉는 거야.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don't speculate, 사색하지 않아, 추측하지 않아. 뭐에 대해서? 삶의 의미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 이런 걸 생각한다고? 안 해. 자, 언제? 너가 스트레스 받았을 때. 이거 안 하고 뭐해? 대신에 이거 시험이었지. 내가 맨날 말하지. instead 앞에 순서 문제 나온다고. 앞에 부정어구 또는 부정의 의미가 온다고. 여기 don't가 있잖아. 그러니까 instead가 여기 와야지. 문제 요거 38번 이 문제였잖아. instead 대신에 rather도 상관없어. 계속 나올 때마다 계속 얘기해. 자, 그리고 여러분은 devote, 헌신한다, 바친다, 쏟는다. 여러분의 자, A를 쏟다 B한데 devote A to B. 근데 여기서 to가 전치사야. try 오면 안 돼. 알겠어? try 오면 안 돼. 어쨌든 요거를 다 바친다, 헌신한다, 쏟는다. 요거 하는데 이거잖아. 대신에 요거 안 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이거 안 하고 대신에 뭐 하냐? 너는 모든 에너지를 쏟아. 어디에? 알아내려고 노력하는 데 쏟아. 뭘 알아내? 무슨 행동을 취할지. 의문사 to부정사야. 자, 때때로, 하지만 때때로 이 이동은 어디서부터 어디로의 이동이야? 높은 고차원, 높은 사색이지. 아, 높은 생각. 높은 생각. 고차원적인 사고 말하는 거지. 뇌의 고차원적인 사고의 부분에서 어디로? 자동적이고 반사적인 뇌의 부분으로의 이동은 이끌 수 있다. 너가 하게끔 이끌 수 있다. 이거 5형식을 쓰인 거지. lead는 1, 2, 3형식 다 있어. 아, 1형식, 3형식, 5형식 다 있어. 1, 3, 5. 여기서 5형식을 쓰인 거지. 5형식을 쓰였을 때는 여기 to부정사 와야 돼. 자, 이끌 수 있다. 여러분이 하도록 무언가를 너무 빠르게 하도록 quickly. 부사가 하는 역할 뭐야? 부사가 부사 꾸며주고 동사 꾸며주고 문장 정체 꾸며주고 그리고 또 형용사 꾸며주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 이 동사 꾸며준 거잖아. 빨리, 너무 빠르게 빨리 하게 할 수 있다. 생각 없이. 이게 좀 약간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지. 생각 없이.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여기 1번이라고 적었지. 1번 이게 뭐야? 2번 나왔어. 1번, 2번. 야, 여기서 여기로 이동한대. 스트레스 받으면. 그지? 자, 다시 한번 봐봐. 내용을 잘 봐봐. 스트레스 받으면은 여기서 여기로 이동한다고 했어. 자, 그 다음에 이거 안 한대. 스트레스 받으면. 대신에 이거 한대. 여기서 여기로 이동해. 이 말이잖아. 그럼 이게 1번이고 1번이고 이게 2번이고 2번이잖아. 그리고 또 나오잖아. 이 여기서의 여기서부터 여기로의 이동은 이거 1번이고 2번이잖아. 그럼 이거 무슨 말이겠어? 1번, 1번, 1번 제일 쉬운 거 생각해봐. 뭐야? 사색하는 거 고차원.
고차원 사고라고 하자. 고차원 사고 하나로 그냥 퉁쳐. 고차원 사고 하는 거 이것도 사색하는 거잖아. 고차원 사고 이것도 고차원 사고. 한마디로 뭐야? 스트레스 받으면 고차원 사고. 이거 인생의 의미 고차원 사고 안 해. 어? 고차원 사고 안 해. 뭐 한대? 하나에 집중한다 그랬잖아. 뭘 해야 될지. 그럼 내가 고차원 사고 안 하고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거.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하나에 집중, 하나에 집중, 하나에 집중 이거야. 이거 한다. 근데 마지막에 뭐라 그랬어? 근데 이 고차원 사고에서 이거 하나로 집중할 때 내가 뭘 해야 되는지에 집중을 할 때 뇌가 이끈대. 네가 하도록 무언가를 너무 빨리 생각 없이. 그래서 다시 한번 뇌 에너지, 뇌는 에너지를 경제적으로 사용을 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고차원 사고 안 하고 한 가지에 집중한다. 지금 해야 되는 거에 집중한다. 라는 내용 잘 이해하고.